여러분, 총독 부부가 바울을 불렀어요. 말씀 들으려고 부른 게 아니라 겉으로는 그렇게 했을 수 있지만 속으로는 딴 생각이 있었죠. 자, 근데 여러분 바울의 입장에 생각해 보니까요, 이것도 되게 좋은 기회예요. 피의자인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은 가택연금에서 풀려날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잖아요. 사실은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것처럼 바울 주변에 소수 믿는 사람 빼고는 다 바울을 죽이려고 그래요. 대제사장 최고의 권력자도 바울을 죽이려고 그러고, 장로들도 바울을 죽이려고 그러고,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는 그 열혈 유대인들이 40명이나 되고 다 너무너무 무서운데 지금 최고의 권력자고 자기를 석방시켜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총독이 자기를 좋게 대하는 거죠. 내가 한번 복음을 들어보겠다. 여기서 여러분 바울이 자기 억울한 것을 다 소상히 잘 말씀드리고, 그러면서 석방을 정중히 요청하고, 또 필요하면 보석금적으로 돈도 좀 마련하겠다, 이렇게 하면 풀려날 수 있는 여러분 얼마나 좋은 기회가 될까요? 그런데 바울의 주된 관심은요, 놀랍게도 이런 석방이 아니었다는 거다. 그의 주요한 관심은 어떻게 하면 이 기회를 살려서 벨릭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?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되죠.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냐? 억울하게 갇혀 있는데, 억울하게 갇혔을 때 100이면 100 다 빨리 풀려나기를 원하죠. 그런데 바울은 막 풀려나는 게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? 여러분, 이게 예수님께 순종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의 말씀이 있잖아요. 마태복음 10장 18절에서 20절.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함이라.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. 지금 그 말씀대로 되는 거 아닙니까? 총독 앞에 왔어요. 또 앞으로도 임금들 앞에 갈 거거든요. 이때 바울의 관심, 주님의 말씀대로 이 기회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기회라는 이 확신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자기의 안위보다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복음을 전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참 바울은 살고 죽는 것보다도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 훨씬 중요했던 사람이다.